클릭 감사합니다. 삶테크TV 김삼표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다사다난했던 경자년 한 해가 이렇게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 함께 할 수 있어서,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 반갑습니다. 자, 지금 시간을 보면은 2020년 12월 30일 수요일 9시가 넘어가고 있는 시간인데요. 지금 밖의 날씨가 매우 춥습니다. 그래서 영하 11도가 넘어가고 있고 체감온도는 마이너스 17도라고 그래요. 그래서 매우 추운 날씨, 눈도 오고 매우 추운 날씨인데 여러분 건강하시고 늘 건강을 잘 챙기시고 행복한 삶을 이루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생각해 본다면 지난 한 해, 2020년 한 해는 어느 때보다도 그야말로 험난했던 그런 한 해였었습니다. 너무나 당연했던 서로 간의 자연스러운 만남과 또 악수, 또 차와 미팅, 이런 것들이 함께 하는 그런 일상들이 완전히 참 변화되고 없어졌죠. 그리고 정말 상상할 수 없었던 코로나라는 그런 것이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이렇게 바꿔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간은 어김없이 강물처럼 이렇게 흐르고 한 해가 이렇게 끝나가고 있습니다. 자, 2021년을 앞두고 있는데요. 지금 그 마지막 그 순간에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되돌아보는 그런 좋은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 해를 되돌아보면서 긍정적으로 바라보면 그야말로 그 어려운 가운데서도 좋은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하나하나 헤아려 보면서 감사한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참 좋겠습니다. 저도 참 고맙고 소중한 순간들이 그래도 작년 2020년도에 있었습니다. 자, 안 좋은 일들은 모두 지워버리고 용서할 것은 용서하고 또 힘차게 밝아오는 신축년 새해에는 대한민국과 전 세계 그리고 여러분과 우리 모두의 모든 어려움들이 이제 봄눈 녹듯이 사라지고 새로운 희망, 새로운 봄바람이 밀려들길 진심으로 기도하고 기원합니다. 자, 인생을 바꾸는 것은 늘 작은 차이에 있죠. 작은 습관이 있고요. 그래서 작은 변화를 우리가 잘 인지를 해야 할 텐데요. 자, 연말과 새해를 맞이해서 거창한 것보다는 작은 변화, 작은 습관을 만들어내면 어떨까요? 예를 든다면 푸시업 하나를 하고 책 한 페이지를 읽고 30분만 먼저 일어나고 하루에 10분이라도 활발하게 걸어보는 거, 또 10cm 정도만 높게 활발하게 힘차게 걸어보는 거, 또 집에 계단이라도 좋으니까 한번 걸어보는 거, 또 블로그를 시작하고 단 한 줄이라도 한 문장이라도 올릴 수 있다면, 매일매일 올릴 수 있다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새해라고 해서 큰 변화를 이루어가면은 결과적으로 아무것도 이루어진 것이 없는 것이 저의 모습이었고요. 그래서 작은 시작과 작은 변화, 작은 행동, 그런 것이 소중한 것 같고, 그것은 바로 생각의 차이고 생각의 변화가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이제 제일 잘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요, 우리는 실패의 연속순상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실패가 반복되지 않도록, 예를 든다면 오늘 예를 들어서 책을 한 페이지를 보기로 했는데 못 봤다 이거죠. 그러면 그 다음날 바로 이어가라는 거죠. 실패에서 다시 원상태로 복귀해서, 그래서 쉽게 말해서 작심삼일을 계속 하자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못했다 하면은 내일 또 이렇게 하지 말는 것이 아니라 내일은 다시 시작하자는 거죠. 새로운 마음으로. 그래서 제가 가장 잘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그래서 오늘 비록 못했다 할지라도 내일은 다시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방법을 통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 어떤 일이든지 계획했으면 끝까지 해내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됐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동시에 우리는 한정된 시간에 여행자라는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상황이 와도 우리의 삶이라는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행복한 삶이 아니겠습니까? 여행자로서의 행복한 삶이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여기 이 순간에 감동하고 축복을 누리고 기뻐하고 함께 이렇게 행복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꿈과 희망으로 가득 찬 새해에는 우리 독자님들이 원하신 바 모두 다 이루시고 성취하시고 늘 웃음꽃이 또 피는 순간들이 되시고 기쁨의 좋은 복이 흘러넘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